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니에요. 자, 오늘 해볼 로블록스 콘텐츠는 로구울. 우니가 드디어 RC 1500만을 모아왔습니다. 자, 일단은 노로 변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노로카쿠자 변신! 이야, 마치 이 러시아에서 갓 잡아 올린 킹크랩처럼, <laughs> 그죠? 몸통 있고 다리처럼 길게 뻗은 대가리, 머리. 노로가 그래도 구울이니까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대가리가 맞는 <laughs> 표현이겠죠. 대가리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자, 대가리가 7개. 그나마 다행적인 거는 눈알이 없어요. 자, 주둥이만 있어가지고 눈알이 없어서 다행인 것 같아. 눈알이 있었으면 진짜 징그러웠을 거야. 좋아 좋아. 덩치도 되게 크고. 그리고 노로 기술을 또 한 번씩 봐야겠죠. 노로가 기본적으로 패시브로 엄청 높은 방어력, 그리고 엄청 높은 체력 재생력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맞을 때 데미지도 덜 들어오고 맞아도 체력이 금방금방 회복이 되고. 그리고 액티브 스킬 사용하는 기술들을 한 번씩 볼게요. 먼저 기본 클릭. 클릭은 사정거리가 되게 길어요. 여기서 맞출 건데, 그죠? 요 끝에 있는 녀석도 닫고, 요 박스까지 가나? 요 박스는 안 가네요. 조금 당겨서 요쯤? 사정거리가 되게 길죠. 그리고 요 shift lock 전환을 켜기로 바꿔놓으면 요 클릭 기본 공격이 최대 사거리로 자동으로 날아가요. 근데 요거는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최대 사거리로 날아가기 때문에 요 거리를 외워야지만이 요걸로 편하게 쓸 수 있고, 그게 아니면 shift lock을 끄고 마우스 커서로 공격 지점을 선택해서 이렇게 찍어주는 게 적중률은 더 높겠죠. 자, 그 다음 E 스킬. E 스킬이 요거였구나. E 스킬이 요 주둥이 4개가 전방으로 훅 돌진하면서 공격하는, 깨물어버리는, 와구와구 씹어 먹어버리는 <laughs> 그런 무지막지한 기술. 이엽, 다시 한번 이엽, 이런 식으로 근거리 공격이죠. 그리고 R 스킬. R 스킬은 이게 그거구나. 그 끌어당기는 블리츠 크랭크의 그랩처럼 끌어당기는 그 기술인 것 같아요. 사정거리도 꽤나 길고 한 요쯤 날아가는 것 같아요. 한 요정도 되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F 스킬. F가 그거구나. 꿀렁꿀렁 하면서 근처에 퍼뜨리는. 그 다음 C 스킬. 이제 남은 건 노로 스트라이크 뿐인 것 같은데. C. 오, 이야. <laughs> 야, 날아가는 거 되게 멋있다. 이게 그거죠. 그 긴쿠이의 보너스 스킬 노로 스트라이크처럼 해파리 모양을 슉 날리는 건데, 이 노로 카쿠자는 자기 몸을 스스로 던지는 그런 기술이고, 슝 쾅 슝 빵! 이런 식으로 범위 공격을 하고, 그러니까 이런 거지. E는 근접 공격, 요 R은 블리츠 크랭크의 그랩처럼 적을 끌어오는 공격, F는 자기 주변 범위 공격, C는 점프해서 돌진하는데 착륙 지점에서 이렇게 폭발형 공격을 하고. 오케이, 오케이. 전체적으로 기술도 뭐 나쁘지 않아요. 기술도 좀 마음에 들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 패시브 엄청 높은 방어력과 체력 재생, 그게 엄청난 메리트인 것 같아요. 그러면 요 R 스킬 그리고 체력 재생, 체력 회복력 이런 것들은 에토를 상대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laughs> 에토 나왔다. 이얍, 따라와. 오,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여기서 도망가고 일단. 자, 체력이 회복되고 있죠. 체력이 많이 회복되고 있는 건가? 자, 가만히 있으면 체력이, 오, 야, 회복력도 엄청 좋아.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에토한테 한 대 맞아주고 기본 공격을 하면 체력을 회복 뺏어오는 건가? 체력 회복이 되네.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요 E 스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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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 스킬, 얍. 체력을 좀 회복하는 것 같기도 하고. E, 오, 그렇지. 체력 회복을 많이 하네요. 요번에는 R 스킬, 블리츠 크랭크의 그랩 같은 R 스킬. 엽. 와, 와, 혓바닥 거리만큼 쭉 밀어냈다가 쭉 당겨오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디가? 야, 골로 가면 안 돼. 야, 어디가? 야, 어디 가니? 여기서 이쯤. 그렇지. 자, 클릭 때리고 노로 스트라이크 점프해서 F, 그리고 R, 그리고 E, 그리고 클릭, 그리고 노로 스트라이크 쾅 찍고 클릭. 오, 좋아. 이런 식으로 나쁘지 않아요. 일단 방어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죽기도 잘 안 죽고 전체적으로 스킬 세팅도 나쁘지는 않은데 운이 취향은 아니에요. <laughs> 운이 취향은 확실히 아니라서 조금만 갖고 놀다가, 그래도 이 RC를 모은 게 아까워서라도 조금만 갖고 놀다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운이는 개인적으로 조금 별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러면 기술도 한 번씩 다 받겠다. 에토도 잡아봤겠다. 이제 공섭에 가가지고 전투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지금 공섭에 들어왔는데 보자. 여기는 싸우는 사람이 없나? 자, 덤벼라. 나랑 싸울 사람 선빵을 날려라. 나랑 싸울 사람 선빵을 날려라. 싸울 사람 없나? 아, 가드 한번 해볼까? 가드 T인가?
T를 하니까 뭔가 포효하는 것처럼 그르릉 하는 것처럼 고개를 떡 벌리고 있네요. 야, 멋있다, 멋있다. 여기는 싸우는 사람이 없나? 오케이, 오케이. 한국 분들이네. 자, 공섭에서 우연히 만나가지고 이분들하고 전투 한번 해볼게요. 자, 들어와라. 들어오세요. 먼저 간다. 이약 또잉. 덤벼라. 덤벼라. 이 일단 도망쳐. 일단 도망쳐. 일단 도망치고 여기다 한 발 날려주고. 와! 삐! 뭐야. 우니가 잡으니까 노로 완전 약한데. 자, 다시 한번. 오케이, 오케이. 온라인 5359 5355 요분이랑 팀. 오케이. 요렇게 하면은 2대2. 자, 고고. 야, 어디 갔어? 잠깐 기술 까먹었어. C. 그렇지. 다굴, 다굴. R F E. 올빼미 예측샷. 그리고 R. 그렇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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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요쯤에다가 R. 아, 빗나갔다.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R, 여기다가 C, 여기다가 R. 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먼저 점프 예측샷 날리고, 여기다가 끌고 오고, 아예 끌고 와야 되는데. 자, 다시 한번 여기다가 요쯤에다가 이렇게. 아, 빗나가고, 여기다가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이, 아. <laughs> 자, 이렇게 오늘은 우리가 드디어 노로카쿠자를 한번 다뤄봤는데 되게 재밌어요. 이렇게 가드 모션, 뭔가 굉장히 화난 것처럼 쾅 하기도 하고, 기본 공격도 사거리가 되게 길고 기술 세팅도 나쁘지 않아요. 근접 공격, 끌어오는 거, 그리고 근접 범위 공격, 그리고 엄청 먼 거리를 점프해가지고 쾅 범위 공격을 하고, 스킬 세팅도 나쁘지 않고 패시브로 요 체력 재생도 높고 방어력도 많이 올라가니까 나쁘진 않은데 뭔가 우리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